이렇게 오랜만에 찾아온 이게 맨날 찍고 싶었는데 어렵더라고요. 그동안 수많은까지는 아니고 많은 촬영이 있었고 오늘은 조금 더 특별한 약간 뮤비 형식의 촬영이 있는 날입니다. 그리고 제가 정말 아끼고 사랑하는 노래 혁오의 러브야 에다가 찍게 돼서 유독 더 기쁜 날이고요. 잘 할 수 있겠죠? 여러분? 잘할 거예요. 너무 아끼는 노래여서 정말 화이팅해서 촬영할 거고, 자, 로케는 교동 밤거리에서 찍기로 했습니다. 사진 촬영이 아니라 영상, 약간 뮤비, MV 이런 형식의 촬영 처음이기도 하고 또 다시 이런 기회가 올까 싶어서 상당히 조금 떨리기도 하고 잘 해볼게요. 오늘 하루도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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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맞다 여러분. 저 그리고 그 옷가게 면접 붙었습니다. 아디다스 말고 원래 일하고 싶다던 그 보세 옷가게에서 일할 수 있게 됐어요. 역시 저는 알바 면접에 떨어져 본 적이 없는, 역시 저는 알바 면접에 떨어져 본 적이 아직까지 없는 그 기록을 아직 깨지 않았어요. 다행스럽죠? 저는 이제 런닝 뛰러 나가보겠습니다. 안녕!
여러분, 어제 촬영하고 집에 와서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재밌었거든요, 진짜 촬영. 왔다 갔다 했고 많은 걸 느꼈고 이런 거 <laughs> 이야기하고 찍고 싶었는데 저녁 7시부터 시작한 촬영이 새벽 2시 반에 끝났어요. 그리고 엄청 뛰고 달리고 진짜 조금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집에 가서 기절을 하고, 그리고 또 오늘 첫 출근 11시까지 출근해야 되는데 또 준비하고 가려면 머리 감고 샤워하고 화장하고 하려면 8시에는 7시 반 8시에는 일어나야 되니까 잘 시간도 얼마 안 돼서 못 찍고 바로 잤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아쉽게 됐고 지금은 출근 중입니다. 이제 출근 화이팅! 열심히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출근 OOTD를 보여드리자면 이러합니다. 다녀올게요. 저는 휴게 시간이고 여긴 카페인데 지금 크로마키 해야 될 것 같은 그래가지고 지금 너무 졸려요. 왜인지 모르겠으나 너무 피곤하고 힘드네. 그래도 화이팅! 퇴근까지 남았는데 화이팅 해볼게요.
잠깐 wait, 오늘 밤엔 어디 갔어?